빠바밤. 늘상 제 방송 그랬듯이 게임을 켜놓고 세팅 중입니다. 개쩐다. 너무 쩔어서 할 말이 없군. 그만큼 우린 여유를 가지고 기다려야 합니다. 아, 이거 음악도 얼마나 여유로워. 한두이님 팔로우 감사합니다. 삼 분 전에 팔로우 해주셨는데 뭐지? 방송 키기 전인데 이게 어떻게 된 거예요? 저야 좋죠. 아, 맞다. 공지를 안 썼구나. 내가 공지를 써야지. 그래. 공지야 어디 갔니? 했다. 라스트 오브 어스 한번 이어서 달리도록 합시다. 그러니 제가 패드를 플스쓰리 거를 새로 사야겠느니 뭐라니 얘기를 했었는데 어... 결국 안 샀어요. 다녀오긴 해야 되는데 제가 돈이 좀 없어요. 더 라스트 오브 어스. <clears throat> 게임 소리가 크거나 작거나 제 목소리가 너무 크거나 작거나 얘기를 딱 해주시면은 제가 딱 수정해드립니다. 로딩이 좀 걸려요. 랄랄랄랄랄랄. 로딩이 끝날 때가 됐는데. 음.
어, 로딩 되고 있네요. 메뉴는 멀쩡히 뜨죠? 어, 뜬다 뜬다. 소니. 아, 소니. 너티독. 더 라스트 오브 어스. 어, 이거 뭔가 화질을 더 올릴 수 없나? 어디 보자. 환경 설정. 어, 이걸로 바꾸자. 더 라스트 오브 어스. 자, 계속해 봅시다. 그럼 오늘 제가 이런 말을 들었어요. 어, 목소리 좋으시다. 그래서 전 답을 해줬죠. 저는 제 목소리 좋다고 생각한 적 없습니다. 아, 이것도 불러오기 오래 걸리겠구만. 불러오는 게임입니다. 여태까지 그래왔고 앞으로도. 훌훌. 야, 퍼, 퍼센트 왜 이렇게 왔다가리 갔다리해? 영 점 영. 야, 잠깐만. 아니, 아니, 불러올 거면 불러오고. 음. 이거 진짜 씨디 문제인지 플스 문제인지 모르겠어. 근데 또 기기를 바꿔볼 수도 없고, 그렇다고 씨디를 바꿔볼 수도 없고, 게임이 이미 있는데 새로 사긴 좀 뭐하잖아요. 로딩하는 동안 영업이나 좀 해야겠다. 내 거 보라고.
육십 점 구 퍼센트, 육십이 점 이삼 퍼센트. 아, 이거 다음부터는 미리 불러오게 한 다음에 방송을 켜야겠다. 그게 낫죠? 내가 태그를 라스트 오브 어스로 바꿨나? 바꿨네? 바꿨구만. 나처럼 플스쓰리로 방송하는 사람이 지금 있을까? 한번 검색해봐야겠다. 있으면 친하게 지내야지. 어, 있네? 어, 여덟 명이나 있어. 이 중에 한국인은 나 포함 두 명. 오, 쩐다. 플스쓰리로만 나온 게임이라 그런가? 그런 듯. 그 이제 캐서린 같은 경우도 플스 독점인데 아직까지 플스포 버전이 안 나오고 있어서 플스쓰리로만 있고. 아, 구십구 점 칠육 퍼센트에서 왜 안 올라가? 올라간다, 올라간다, 올라간다. 팔십이 퍼센트. 어, 그래, 그래. 내가 잘 달래줄게. 올라가, 올라가. 팔십팔 퍼센트, 구십육, 백.
Okay, how do we get out of this place?
Let's find out.
좋아, 여기서 어떻게 나간다. 찾아보자고.
That's what she believes. Well, how were you I mean, you must have been somewhere you shouldn't to find an infected in a zone.
제작대. 부품 업그레이드는 다음에 한다고 했죠?
Yeah. Sneak out. I was in this military boarding school.
뛰기가 이거고.
Sneak out? That place is completely off limits.
잠깐만요. 제 입장에서 게임화면이 잘 안 보여서 좀 조절 좀 할게요.
How the hell did you get in there?
I had my ways.
됐다.
Anyways, one of those, what you guys call runners, bit me, and that was that.
음, 여기도 없고.
I see. Were you with Marlene when you were bitten?
No. I went to her for help afterwards.
어, 다 뒤져보자.
Knowing her, I'm surprised she didn't shoot you.
She almost did. Hope she's all right.
I told her. She's gonna be fine.
가위가 꽉 찼네? 아, 못 만들어.
미리미리 열어놓고. 오, 이게 뭐야. 종이. 종이하고 가위, 알코올. 만들자. 짠. 어, 이제 주워갈 수 있지.
Ah, shit!
치료도 하자.
Sorry! Sorry, that was me.
Tess.
Sorry.
Come on, stay close to me.
잘 따라오라고. 여기 뭐 없나? 어, 올라가 보자. 으차. 경계선 아플 건 없지.
Shit.
What is this place?
An old museum. Some of these things are hundreds of years old.
Really?
아, 박물관. 아니, 블로기 세이브 이름이 박물관이었으니까. 쓱. 아, 왜 자꾸 칼이 나오는 거지? 칼, 칼 그 제작 도구? 미치겠네. 지금 칼 만들라고 투정 부리는 건가?
All right, watch your head.
자, 머리 조심.
Hurry, go, go, go!
Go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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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go! 어우.
Joel! Joel!
I'm alive. I'll, I'll make my way around.
Look, they're here!
Tess?
Run! Run!
아이, 젠장할. 그놈들이 있어. 어디로 나가야 돼? 여긴가? 아, 소리 듣기가 있었지? 들어봐.
Tess.
던져볼까? 얍! 어, 뭐야, 이걸로 안 죽어? 어우, 미치겠네, 이거. 저리 가. 얌살하자. 어, 어, 휘두르지 마, 휘두르지 마. 휘두르지 마. 그러지 말자. 아, 얘네 상대하는 거 왜 이렇게 어렵냐. 으아!
됐어, 됐어, 됐어. 한 놈 더, 한 놈 더. 조용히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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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조용히. 됐어! 아, 칼 만들어 놓자. 또 아이템 못 죽게 되기 전에. 됐어. 벽돌. 아, 이거 포자 아니지? 먼지지? 어, 일어서도 될 것 같은데. 무기. 이런 데도 한 번씩 뒤져봐야 될 것 같아. 아이템 있을지도. 어, 있다, 있다. 잠시. 어, 여러분들 정말 죄송한데 저 밥 좀 먹고 할게요. 그 저녁밥을 차려주셨네. 오늘 그냥 저녁밥 생각이 없었는데. 아, 왜 한글이 안 써져? 밥 좀 먹는 중입니다. 아니다, 밥 먹고 키는 게 낫겠다. 어, 밥 먹고 킬게요.